그 남자는 아니야. 그냥 헤어지면 되지. 왜 못 헤어져? 엄마를 더 이상 분삭하려 하지 말고 미래를 나아가야지. 왜 자꾸 과거에 얽매여 있는 거야? 내가 나약한 사람인가? 내게 문제가 있는 것일까? 나르시시스트, 소시오패스, 심리조종자들과의 관계를 마음먹었다고 하여 무 자르듯 댕강 잘라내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학대자는 길 가는 행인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 부모, 배우자, 연인, 형제자매, 멘토 등 아주 가깝고 친밀한 관계 안에 있는 사람들을 공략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치밀하고 전략적으로 피해자들이 관계에 의존하고 중독되도록 만듭니다. 천성이 정직하고 겉과 속이 똑같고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따뜻한 피해자들은 나의 소중한 사람이 학대자라는 사실을 쉽사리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화를 내거나 공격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건 정말 누군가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내면의 쓴뿌리가 건드려지는 등 분명한 이유가 있을 때뿐입니다. 그렇기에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공격하고 조종하고 통제하고 세뇌시키고 착취하는 학대자의 심리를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심리조종자와 게임을 해왔습니다. 이것이 게임인지도 누가 참여하고 있는지도 그 규칙은 무엇인지도 영문도 모른 채 타의로 참여한 우리는 매번 지기만 했습니다. 누군가는 그냥 그만두고 빠져나오라고 하지만 선뜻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억울한 마음도 있고 학대자를 내버려 두기에는 죄책감이 느껴집니다. 설사 벗어났다고 하더라도 오랜 시간 동안 심리게임에 참여했던 우리는 왠지 모를 허전함과 외로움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나르시시스트와 기나긴 심리게임을 한 우리는 해결되지 않은 실마리가 풀리지 않으면 쉽사리 미련을 떨쳐버리기 어렵습니다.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궁금함, 이끌림, 호기심, 생각, 감정을 멈출 수 없습니다. 피해자의 머릿속에는 자신의 생각이 아닌 나르시시스트의 말이 떠돕니다. 분명 혼자 있지만 나르시시스트가 내 옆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 궁금함을 참기도 힘듭니다. 우리는 이런 단계까지 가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그 사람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아. 평생 그러고 살다가 가겠지. 나르시시스트의 전략을 공부한다면 학대자에 대해 아무런 흥미나 궁금함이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저 자신이 나르시시스트, 위험한 관계에 대한 중독성에서 빠져나오면서 그리고 많은 피해자분들의 경험을 들으면서 유용했었던 구체적인 이론과 방법을 하나로 정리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Unchain 심화 강의에서는 나르시시스트의 학대 패턴이나 전략을 이해하고 왜 우리가 학대자나 문제에 중독되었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내 몸에 배인 잘못된 감정과 행동의 패턴을 수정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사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